안녕. 오늘은 좀 귀여운 이벤트가 있어요. 니니 어린이집 하원을 가는데 오늘 동생이 아파가지고 원래 오늘 동생이 하원 담당인데 아파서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엄마도 저희 엄마도 선약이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니니 하원을 가게 됐습니다. 가보자요. 어린이집에 도착했습니다. 출발하면서 니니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주려고 찾아보다가 놀라운 걸 깨달았어요. 티니핑 제목이 티니핑인 줄 처음 알았어요. 하츄핑인 줄 알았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티니핑이더라고요. 놀라운 사실이야. 니니야! <laughs> 귀여워 죽겠네.
맞다.
그거 뭐야? 만들었어?
어? 응.
멋있다. 니니야, 너 그 빨간 목도리 뭐야? 귀엽네.
아니, 고모, 고모 친구가 떠준 거잖아.
아, 그거구나!
어.
아, 귀여워. 몰랐어.
여기에 장갑도 있고, 그리고 또 고무딱지도 있지.
어. 우와, 그거 뭐야?
엄청 많은 고무딱지다.
우와. 아싸.
자자자.
타자. 고모 장갑 귀엽지?
어? 장갑?
<laughs> 옷에 달려있어?
어, 맞네.
<laughs> 귀엽지?
<laughs> 귀여워.
<laughs> 네가 더 귀엽거든?
고모가 훨씬 더 귀여운데.
<laughs> 딱지.
고무딱지! 너도 고무딱지야.
응. 유연아, 오늘 고모랑 밥 먹어야 돼.
어?
잘 먹을 거지?
응. 아니, 뭔데?
아오. 이제 형한데.
아니, 좀 알려줘봐.
<laughs> 볶음밥.
어.
그리고 꼬꼬조림.
코코조림.
오예.
볶음밥과 코코조림.
응, 맛있겠지? 어머, 귀요미 너.
귀요미.
너네 그건.
귀요미 고모.
귀요미 너.
고모. 귀요미는 고모. 귀요미는 고모. 귀요미는 고모.
이거 봐, 너 나오는 거 봐.
이렇게.
너무 귀엽지?
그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지? 너 쪽으로 해야 너가 나와.
이거 누르면 어떻게 돼?
그거 누르면 안 돼. 고장나.
뭔데? 아! 비디오 보는 거지.
어, 근데 이걸 끄고 눌러야 돼, 그러면.
이거 끄고
아니, 고모 해줄게. 보고 싶어?
볼래.
응.
보고 싶지?
이제 곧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유한이네랑 저희 세 식구랑 가는데 오랜만에 다 같이 외식하는데 십일월 말이 동생 생일이고 십이월 중순이 엄마 생일이어서 그 중간 즈음에서 둘의 합동 생파, 되게 오랜만에 뷔페를 다 같이 가는데 많이 먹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동생이 왜 하필 뷔페를 가냐며 굉장히 아까워하더라고요. 자기가 돈 낼 것도 아닌데. 안녕.
왜 안 가시는 거야?
기다리고 있어. 아직 우리 차례가 아니야.
나 김밥 줘.
이거 줄까? 이거 맛이 여러 갠데, 니니야.
어? 무슨, 무슨 맛일까, 무슨 맛?
접시 줘봐, 접시. 여러 개 줘볼게.
나 돈가스야, 이거?
어.
나 이거 새우튀김인데?
연아, 그래도 유리라서 이건 조심해야 돼.
음. 음.
나의 근본 없는 초이스. 근본이 없죠. 아!
와, 누가 개를 틀어왔네?
야, 너 맛있는 거 많이 담았다. <laughs> 너도 근본 없구나? 니니야, 맛있게 잘 먹어. 노근본 이 차전.
근데 진짜 또 하면 그렇게 시원해 보이구나.
싱싱한. 싱싱하다.
무근본 세 번째. 네 번째 접시 무근본. 역시 무근본. 눌렀어.
이제 비디오 꺼.
응? 네가 키라며.
<laughs> 아, 이제 꺼.
네가 찍으라며.
아, 이제 꺼.
매생이 눈은
끄지 마, 꺼. 끄지 마, 꺼. 라, 끄지 마, 꺼. 안 돼! 안 돼!
끄라며.
아, 끄지 마. 이제 꺼. 안 돼, 끄지 마. 이제 꺼. 이제 꺼. 안 돼, 마.
해놨는데 막 우리 먹고 나올 무렵에 줄 서 있어가지고 그 사장님이 그 레모네이드 주잖아.
아, 나 합의 따라가야지. 고모 계속 찍고 있어. 아까부터 나타날 거니까.
근데 우리가 다시 빨리
알았어.
계속 찍고 있어야 돼.
지어주려고 빨리 나왔거든. 그래 놓으니까 막 과자를 막
이겼어.
우와.
와, 이거 좀 봐.
나머지는 다 먹고. 너 선물, 엄마 선물.
어, 진짜 좋다.
봉투 봉투 열렸네. 니니 이제 씻, 가서 씻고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나왔겠다. 어쨌든 나.
아,
가서 바로 치카만 하고 자자.
니니야, 잘 자. 아, 잘 가. 안녕, 조심히 잘 가. 아,
고모, 맛있어.
아, 맛있었어.
합의도 맛있고, 고모도 맛있고.
니니도 잘 갔고 밥 먹고 우리 집에 와서 좀 놀다가 이제 갔습니다. 다들 굿밤. 안녕. 안녕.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엄마랑 데이트 가요. 괜히 크리스마스 같다잉 노래가.
아. <laughs>
안 보이네. 크리스마스긴 하다.
칠이는 저기 가면 여기서 왼쪽.
기억나.
그지?
응. 평소라면 절대 허락되지 않을 저녁 메뉴야.
저녁
크리스마스 혜택 플러스 최근에 계속 한식이었다.
아니, 기다린 시간은 길었지만서도 무슨 먹고 급한 일 있는 사람 마냥 <laughs> 먹자마자 벌떡 말도 없이 일어나 일어나가지고. 그러네. 크리스마스 밤. 엄마. 근데 옛날보다 막 거리가 그렇게 크리스마스 같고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뭐가 온다.
슬픈 사연.
비 내지는.
뭐가 와? 어머! 그러네? 근데 비 같아.
응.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려다 말았다.
들려나요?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빠도 부산 가고 없어서 엄마랑 단둘이 이제 군밤 구워 먹을 거예요. 밤을 구워 먹을 거예요. 귀여워.
밤주머니.
오이. 맛있게 익어라. 달려보자.
맛있어, 맥주. 어, 오랜만에. 오랜만에 맥주 맛있어.
난 알, 난 알 수 없는 맛이야, 평생. 아, 평생은 취소. 이러다 또 마시, 마시게 될 수도 있어.
응.
안 돼, 난 밥 먹어야 되는데. 심심해.
옆구리가 터졌어.
아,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응?
덜 익었어? <laughs>
그리고도 맛있긴 해.
응.
와, 진짜 활발이다. 엄마, 벌레 아니야?
응? 싹 나는 부분 있잖아. 신이야, 신. 매니에 거기서 싹이 터. 밤나무가 자랄 거야, 거기서.
내 뱃속에서?
이게 안 익었으면, 땅에 묻혀 있었으면 거기서부터 싹이 나는 거야.
열두 시 지났으니까 이제 크리스마스도 아니다이.
<laughs> 크리스마스 당일날, 아 다음 날이야. 크리스마스 다음 날.